자, 영어의 단어 inspire, 영감을 불어넣다는 이런 단어가 본래 의미한다예요. 그냥. 자, 뭘 의미하느냐? breathe죠. 동사니까 숨을 불어넣는 것. 알겠지, 그지? 이걸 영감이라고 합니다. 자, 공기 들여 마셔지게 된 이런 공기가 이게 들여 마셔져야 된다라면 좀 이상하잖아. 바깥으로 표출되어져야 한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오케이. 이 밑줄을 같이 그어놨어야 되는데. be동사 PP예요. 자, 이런저런 방식으로 됐죠. 그래서 그 세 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아, 세 명이 아니네. 칸딘스키 얘 아까 누구였냐? 화가였지. 그 다음에 무소르스키는 누구였지? 샤갈. 얘 화가고, 얘 작곡가고, 얘 뭐였지? 아닌데 얘가 화가인데? 아, 음악가인가? 어, 헷갈려. 야, 이거 확인해도 <laughs> 알겠지? 나도 지금 헷갈리네. 누군지 기억이 잘 안 나네. 자, 얘네가 였습니다. 뭐였다? Breather였다. 다시 말하면 영감을 불어넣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 그러니까 영감을 받고 또 내뱉기도 했다 이 소리를 하는 거지. 왜냐? 그들이 turn 바꿨으니까. 그들의 intake, 섭취한 것을, 다시 말하면 영감을 받은 것을 작품으로 만들었으니까. 어떤 작품? 자극하는 우리를. Novel은 여기선 새로운, 이해되죠? 새로운 방식으로. 주격이고요. 선행사는 예술작품입니다. 자, 아마도 그들이 알 것이다. 우리가 interpret 해석할 거라고 그들의 작품을 상응하게 그들의 뜻에 맞게 부합하게 뭐 하면서 알아차리면서 멜로디라든가 색이라든가 모양, 모양이라고 했지만 어차피 그림이죠. 그 다음에 글을 영향을 끼치면서 서로서로 이렇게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아차리면서 얘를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여기 이렇게 써놨는데 notice가 지각동사도 있습니다. 오케이? 해석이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알아차리면서 목적어, 목적보어라 그러면 이런 색깔들이나 음악 같은 것들이 영향을 끼치면서 분명히 이가로도 해석이 되죠. 맞아요. 그럼 지각동사를 보면 뭐로 써도 돼요? Influencing에서 ing를 빼도 맞는 겁니다. 알겠지, 그지? 틀렸다고 하지는 마세요. 분명히 이가로 해석이 됩니다. 그지? 오케이. 끝난 건가?